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정말 예쁘고 멋져요. 랄라. 예수님은 나의 왕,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배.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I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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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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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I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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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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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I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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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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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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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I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푸른 하늘과 한들한들한 코스모스, 또 떨어지는 알록달록한 단풍잎과 낙엽을 보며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귀하게 만드셨는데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들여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기를 원해요. 어디에서 예배하든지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어디서 예배하든지 우리의 중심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 혹시 아픈 친구 있다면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왕으로 좌정하여 주실 예수님 사랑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신이다 하매. 마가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은 나의 왕. 친구들 안녕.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누구일까요? 우유? 우유? 우유랑 닮았는데요. 음, <laughs> 난 윌크라고 해요. 찍찍찍찍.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누구일까? 찍찍찍찍찍찍. 하나, 둘, 셋. 쥐 찍찍입니다. 딩동댕동.
안녕, 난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곰. 딩동댕동. 정확하게 알고 있네요.
안녕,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다람쥐. 딩동댕동. 동동동동동동동동동. 안녕, 난 누구일까요? 이렇게 수영을 잘하는 하나, 둘, 셋. 돌고래. 딩동댕동. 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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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토끼. 잘 알고 있네요. <laughs>
어, 안녕. 난 누구일까? 하나, 둘, 셋. 원숭이. 딩동댕동. 맞췄습니다.
어이, 어이. 난 누구게? 어, 날 알아야지. 어, 나 누구, 누군지 알아? 어, 어, 나 누군지 알아? 어, 난, 난 너구리지. <laughs> 하하, 너구리.
음흠, 안녕 친구들. 난 누구일까? 내가 누구인지 아니? 똑똑똑똑똑. 독수리. 딩동댕동.
안녕 친구들. 나는 목이 아주 길어. 나는 누구일까? 하나, 둘, 셋. 기린. 딩동댕동. 하하, 안녕. 난 누구일까? 응? 하나, 둘, 셋. 도리도리 양도리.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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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야, 양. 난 양이다, 양.
자, 여러분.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딩동댕동.
예수님이지요. 그런데 제자들아, 자, 제자들아, 이리 오거라. 아, 네, 네네, 예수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아이고, 엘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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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야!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운 그 유명한 선지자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음, 그럼 또 뭐라고 하느냐? 아, 그 있잖아요. 그 세례요한, 세례요한, 세례요한이라고도 합니다. 음, 그리고 예언자라고도 하는데요, 예수님. 그때 베드로가 나타나 이렇게 말했어요. 씩씩하게 말했지요. 와! 인형극 잘 들어보셨나요? 맞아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스도, 말이 조금 어렵지요. 어떤 뜻이냐면요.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세요. 라는 뜻이랍니다. 우리의 왕으로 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 아멘. 자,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뻐해요. 언제나 예수님만 믿으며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와! 오늘도 말씀 정말 정말 잘 들었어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